어, 요번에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wolfenstein 더 뉴 오더입니다. 이 게임에 대한 사전 정보가 용량 크다는 것 빼놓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저번 달에 나온 게임 중에 그래도 최고 대작이라고 해서 선택을 해봤는데요. 아주 처음 나왔었던 때가 저 중학교 땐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땐가 그랬었던 것 같아요. 뭐 제가 나이가 어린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만 해도 이게 그 나치군이나 뭐 이런 그 독일 배경으로 나와가지고 이걸 울펜슈타인이라고 읽지 않고 볼펜슈타인이라고 읽었어요. 하여튼 뭐 그거 빼놓고는 뭐 알고 있는 게 없습니다. 대작이라는 거 빼놓고는. 한번 시작 한번 해볼게요. 딴 말 필요 없이. 새로운 게임. 요 그림 보면 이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빠 저 해봐도 돼요. 이게 제일 쉬운 모드인 것 같고, 때리지 마세요. 이게 어 요거 그 중홉이랑 최하홉 사이겠죠? 그리고 이게 중홉. 여기서부터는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위버 모드도 장난 아닐 것 같고 미쳤어 이건. 시작. wolfen슈타인 더 뉴 오더.
In my dream, I smell the barbecue.
꿈속에서 바베큐 굽는 냄새가 난다.
I hear children.
아이들 목소리가 들리고 개 짖는 소리도 들린다.
A dog. And I see someone.
그리고 누군가를 봤다.
I think I see someone.
아무래도 누군가를 본 것 같다.
These things.
이런 풍경은
None of it for me.
날 위한 게 아니다.
I move by roaring engines.
난 엔진 소리가 울리는 것을 들으며 이동하고 있다.
Among warriors.
전우들과 함께, 워리어들과 함께 해가 서서히 뜨고 있었다.
We come from the night.
시작합니다. 발트해 독일 해안 근처 천구백사십육 년. 정신 똑바로 차려. 블라지코비, 이게 블라지코비스인가 그게 난가 보네. 대공포? 저희 전우, 저 전우들이 또 떨어지고 있죠? 옆 수송기, 저기 수송기냐 전투기냐? 하여튼 엔진 육 번하고 연결된 연료관을 막으라고. 뭐 우리 비행기도 지금 난리가 난 것 같은데. 펜, 벤치, 아, 벤치 전선 몇 가닥 그걸 찾으러 갑니다. 이 안에 있나 보네요. 와, 항공유. 그 지금 쓰는 항공유는 제이피포라 그래서 불이 안 붙어요, 상온에서. 막아서 어, 발에 불이 붙었어. 에이씨, 제기를. 수고했어, 데비. 하지만 고도가 내려가고 있다고. 무게를 줄이지, 줄이지 않으면 추락할 거야. 어, 무게를 또 줄여야 돼? 화물을 버려라. 퍼거스가 고도를 잃고 있다. 비행기 끝으로 달려가 무게를 줄여야 한다. 어, 벌써 일지를 열었어요. 일지는 당신의 현재 목표에 대한 중요한 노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또한 게임에서 당신이 여행하는 동안 추가된 튜토리얼, 퍽. 퍽은 뭐야? 퍽은 아니겠지? 퍽. 퍽. 피알케이인가? 하여튼 퍽. 그리고 수집 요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지 표시는 당신의 일지가 업데이트 되었을 때 화면의 왼쪽에 나타납니다. 오케이. 백키를 눌러 일지를 여십시오. 아, 이거 이걸 다 버려야 돼? 아우, 아까워. 씨. R스틱을 누르면 오오오오오 저 문이 열렸어요. 야, 이거 아깝다. 이걸 다 버려. 씨. 나눠주지. 아, 다 버렸어요. 화물을 버렸습니다. 아, 이제 조종실로 돌아가라. 다시 상승 중이래요. 그냥 무게를 줄였으니까 아무래도. 그리고 오씨! 내가 뭘 잘못했다고? 안 괜찮아. 대공포와 데스헤드 기지에서. 아이, 이것도 빠르네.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이쪽. 오케이, 돌아왔습니다. 미친, 저게 뭐지? 오, 오, 씨. 포탑. 아, 포탑이 밑에 있나봐요. 이거 옛날 영화 보면 이런 거 있던데. 오케이. 죽었어. 다 죽었어. 이리 와. 쟤네들이죠? 좋아. 야, 이거 괜찮은데? 이거 타격감이 장난 아닌데? 좋아. 하, 제대로 잡은 건 하나. 내 눈에 보인 건. 넌 죽었다. 두 마리. 세 마리. 벌처원. 자네가 내 승... 오케이. 내가, 우리가 구했다고? 아, 아. 좋아. 야, 일로 와. 일로 와. 좋아. 어?
미친 거야. 독일군이 이 시대에 저런 비행기를 가지고 있을 수가 없는데 게임 배경상 미친 기술력의 독일입니다. 나치군. 일로와. 좋아. 아씨, 저까지 올라가질 않네. 저런 종류의 전투기는 본 적이 없어. 나도 본 적이 없어. 우리를 향해 온다고? 전방에? 어이씨!
Death at the gates again.
죽음이 다시 와서 내 이름을 울부짖는다. <laughs> 나 눈 떴다고. 오늘 널 맞이할 순 없어. 가슴 그만 때려. 이겨야 하는 전쟁이 있어. 꼭 이겨야만 해. 세계를 독일군한테 넘겨줄 수 없어. 숨이 붙어 있었군. 이분 좋은 자식. 넌 그들에 올수록 강해지는군. 세상에 나. 오오, 야야, 부딪힌다. 오케이. 사십에서 어 저걸 받아갖고 사십이 된 거야? 너무 바짝 붙었잖아. 떨어져. 그래, 떨어져. 기체가 심각하게 기울었다는 저 앞, 앞 비행기 얘기하는 거 같죠? 어, 오케이, 오케이. 당길게. 당겼습니다. 한건 미쳤군, 내위. 컨셉 아트가 해금되었습니다. 연합군 비행편대. 어, 음악 좋아요. 이 게임 소리가 작구나. 어, 우리가 또, 우리도 떨어져? 어, 쟤네 떨어지면 안 되는구나. 콘돌, 콘돌. 야, 이등병이 저걸 뭐, 뭐라? 오, 저 안에 많이 타있나봐요. 그래, 네 몸으로 널 당겨. 아니, 그걸 모르려고 설마. 뭐 쟤는 영화를 많이 못 봤으니까. 당깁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이어트 이병, 네가 날 위해 해줄 게 있어. 손님 둘이면 얘랑 나 얘기하는 건가? 저기로 어떻게 가? 아, 설마. 아이, 설마 똥 싸고 있다. 야야야야야야, 뭐야? 야, 무슨 이순신 깡다구요? 어.
죽다 살아났어. L 트리거를 미, 아, L 트리거를 누른 상태에서 오케이, 최대한 빨리 잡어, 잡어. 잡았어요. 아, 뭐야. 와, 미치겠다. 이러면 다 죽는 거 아니야. 제가 드와이트 이병인가 보죠? 드와이트 이병 코 옆에 뭐 붙이고 있니? 수박씨 붙이고 있어?
What's the score, Cap?
명령 무엇입니까, 대위님?
Do or die, son.
점을 빼라.
Same as always.
언제나 그래왔던 것처럼. 점을 빼. 아직 안 뺐구만. 어디로 가야 되는 걸까요? 아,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건보다. 이쪽으로는 못 가게. 아주 난리가 났구만. 와, 독일군한테 많이 당했어. 잠겨있고. 에너지 사십이 됐어. 야, 많이들 다쳤다. 어, 에너지가 백이십이 됐어요. 에너, 어, 레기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아요. 일어나 임마, 일어나. 예, 안녕하세요 레기아님, 반갑습니다. 좋네, 레기아님 오니까. 블라즈코비츠가 제 이름인가봐요. 일어나 임마. 이런 싸대기 딱딱! 싸대기 딱. 고맙대요. 그럼 더 때려, 더 때려. 와, 이거 그래픽 예술이다. 와, 우리도 죽겠는데? 레기아님, 그 저 뭐야, 언제 저거 하신다 그랬죠? 이십 며칠 날 하신다 그랬나? 개강? 블라지코. 제, 저를 짧게 부르면 블라지코인가봐요. 야, 이거 떨어진다. 떨어져. 어, 쉣, 쉣. 물속에 들어간 것 같아요. 네네.
It's the break of dawn.
천구백사십육 년 칠월 십육일 새벽 동틀 무렵
July sixteenth, nineteen forty-six. Everything has gone to shit.
모든 게 물거품이 되어버렸다.
Nazi war machine is advancing at an astonishing rate.
나치의 전쟁기계는 천문학적인 속도로 나날이 발전해가고 있었다.
We can't catch up.
우리 기술력으로는 따라잡을 수 없다.
Tactics are failing.
우리의 전략은 실패했으며 물량도 무기도 모두 압수당했다.
Outclassed and outgunned. No one knows why.
이유는 아무도 모르다.
People are getting desperate.
사람들은 절망에 빠져 모든 걸 포기해버렸다.
Not me.
난 아니었지만 난 그동안 한 개자식을 죽이기 위해 이 전황을 뒤바꿀 시간이다.
I'm here to see an old friend and settle a score. Turn this thing around.
지금 개처럼 생겼는데? 어, 개 맞네. 야, 도망쳐. 야, 야, 야.
오씨. 아니, 천구백사십육 년에 저런 게 있다는 게 말이 되냐고. 라디오에 응답해라. 라디오. 여기서 포커스 상황은 어떻습니까?
Fergus, what's your status?
Blazkowicz, we've got the skitters in bad ways over here.
블라즈코비츠, 블라즈코비츠, 내 이름.
Trapped inside an aircraft. Well, some kind of armored hell beast is trying to fucking eat us. No joke.
야, 고철 덩어리가 살아 움직여 진짜.
Same problem here. Shacked up inside dead wreckage.
Is that you over there? Hey, Private Wyatt, flash your lights. Uh, Blazko, can you see the light?
아, 와이어트 일병이 저기 살아있나봐요. 제가 저기까지 가야 되나 봅니다.
Wyatt, turn off the light, turn it off.
뭐 다, 다 죽자는 일이잖아.
I see you. What can I do for you?
We can't get to it from our position. Utterly fucking trapped in here.
What can I do for you?
But if you can access a cockpit turret on this here aircraft, you might be able to kill the beast.
아, 터렛이 저기에 있고, 저 터렛으로, 그럼 터렛으로 내가 가야 되잖아.
I get a small I'm sure they'll work for fuck it all. Hey, perhaps you can swim here. Just keep your head down below the surface.
갈 수 있으면 지가 가지.
You should be all right.
Good plan, Fergus.
내가 세게 생겼으니까. 블라즈코비츠. 아, 야, 이거 갖다가 쟤를, 예! 예! 저, 아, 저 고철 개자식들을 어떻게 잡지? 고철 똥강아지들? R 트리거를 눌러 상자를 부숴 여세요. 아, 상자도 부술 수 있나 봅니다. 과충전. 이거는 지금 과충전은 지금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오씨, 할 필요 있다. 할 필요 있어. 과충전. 달려서, 오케이. 나갔어요. 야, 야, 뭐야, 못 나갔어? 야, 좋아, 좋아. 나갔어요. 물로 빨리 들어가야?
Built by dead.
오케이.
Should have killed that man long ago.
어, 음. 저거 뭐야, 뭐야, 저 뭐야. 와, 숨 안 쉬, 나도 숨 안 쉬면서 하니까 내가 죽겠네. 와, 살았어. 야, 터렛까지 왔다. 기괴화된 짐승들을 처치하라. 좋아. 쟤네죠?
와, 잡았어. 한 마리 더 있네요. 다 죽어라, 이, 이 개자식들. 오케이, 잡았어. 뭐, 뭐, 아, 우리, 우리 팀들 나오고 있죠? 오케이. 저까지 달려가면 되겠죠? 와, 숨 안 쉬다가 내가 죽을 뻔했어. 좋아, 달려, 달려. 오케이.
Glasgow, you want to hear my plan for how we traverse this
상찬 없이 이 화려한 해변 전선을 가... 뭐야? 좋아, 들어봐.
There's a high-powered machine gun nest in those trenches over there.
참호들의 고성능 기관총 진지가 있어.
We cannot advance a unit without being slaughtered.
그냥 달려갔다는 바로 학살이야.
So, to make your way over into those trenches and take the nest out.
그래서 말인데 저기 저 벙커로 들어가서 진지들을 정령, 점령해줘.
Just run as fast as you possibly like and straight up the middle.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로 그냥 죽자 사자 쭉 달려.
We'll lay down cover fire from here. Got it. Ah.
야, 어려운 건 다 나한테 시키는구만.
I'll radio updates from our position.
어? 쟤도 방송할래나?
Right, lads, ready to lay down suppressor fire?
선풍기 켰어요. 어, 저, 저기까지 쭉 달리는 소리죠? 오케이. 야, 달려. 달려. 야, 씨. 달리다 죽겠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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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 안에까지 들어왔어요. 밑으로 들어가야 되는가 보지? 오케이. 얘네를 잡아야 되겠구나. 야, 뭘 그렇게 죽을 건데. 오케이. 오케이. 얼굴 내밀어. 야, 뭐 그렇게 오버하면서 죽니? 오버하면서 죽어. 지 혼자 멋있는 척 하려고. 여기죠. 아, 이게 기-, 아, 자동화 기관총이었어. 수류탄 꽉 참. 좋아. 수류탄 어떻게 던져? 이것저것 다 눌러볼게요. 이거였구만. 좋아. 기관총 초소를 폭파하라. 임무 완료. 이제 숨 좀 돌리겠구만. 오케이. 이 밑으로 내려가는 것 같죠? 절벽 쪽 벙커로 가. 벙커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라. 벙커 안으로 들어가야만 해. 이 근처에 길이 하나 정도는 있을 것 같아. 그래, 있을 것 같아. 꽉 참. 오케이. 저 벙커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 이거, 아, 이게 지도구나. 아래가 지도예요. 이건 tutorial도 없는데? 근데 더 좋다. 쓸데없이 tutorial 주느냐고 난리치는 것보다 아래로 기울기. Tutorial이 장, 당신의 일지에 추가되었습니다. 기울기 tutorial. L 버튼을 누른 채로 기울기를 사용할 수 있고 L 스틱을 움직여 어느 방향으로 기울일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울기 보조 표시가 나타날 때 L 트리거를 누른 채로 있으면 그 방향으로 자동으로 기울이고 조준을 합니다. L 버튼을 누르고 L 트리거를 누른 채로 있으면, 아, 보조 표시가 있을 때 잠깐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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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과충전. 아, 여기 애들 발이 보이는구나. 우선 아이템을 먹고 권총탄약. 야, 권총탄약 말고 이 방어구를 또 먹어야 되는구나. 오케이.